안녕하세요. 오늘은 잡채를 만들어 볼 건데요. 시간이 지나도 불지 않는 당면 조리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할 일은 고기에 밑간을 하는 거예요. 돼지고기 잡채용으로 썰어달라고 하면 정육점에서 해주시거든요. 진간장, 맛술, 마늘 한 스푼, 참기름 반 수저 정도, 잡냄새 잡아줄 생강술 한 수저 정도 넣었어요. 미림하고 생강술 넣어주면 냄새가 다 잡힐 거예요. 그래서 조물조물 묻혀 놓을게요. 들어갈 재료들을 손질해 볼 건데요. 제일 먼저 손질할 재료는 파프리카. 파프리카가 물이 많기 때문에 수분을 좀 줄여주시려면 하얀 부분은 다 긁어내고 이제 얘를 썰을게요. 자, 시금치는 데칠 거예요. 소금 좀 넣고요. 팔팔 끓으면 한 오 초 정도 있다가 바로 헹궈서 물기를 꼭 짜 올 거예요. 자, 끓기 시작하면 넣어요. 물이 다 적게 하고 깨끗이 씻어서 물기 꼭 짜갖고 올게요. 자, 시금치 물기 꼭 짜서 갖고 왔고요. 여기다가 약간의 소금, 참기름 버무려 놓을게요. 도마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색깔이 없는 재료부터 썰면 좋아요. 양파 볶을 거니까 너무 잘게 안 하셔도 됩니다. 그다음에 파가 좀 들어가면 훨씬 풍미가 좋으니까 파도 흰 부분만 조금 넣을게요. 심지 같은 거는 진액이 좀 많이 나오니까 빼고, 오늘 표고는 참나무에서 자란 직접 기른 표고가 몇 송이 들어와서 요걸 써보려고 해요. 틀리죠? 확실히? 향이 얘를 탕수육하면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일반 표고 쓰셔도 충분히 맛있으니까. 와, 진짜 크다. 향이 틀려요. 향이 냄새가 벌써. 다음은 어묵을 썰 건데요. 이 어묵은 쫄깃쫄깃한 어묵을 사셔야 돼요. 이게 어묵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쫀득한 어묵이라고 써져 있는 브랜드가 있거든요. 이름이. 그걸 사시면 얘가 엄청 쫀득쫀득하고 불질 않아서 나중에 잡채에 넣었을 때 엄청 맛있어요. 당근.
다음은 목이버섯이에요. 나무에서 자라는 귀를 닮은 버섯이라고 해서 목이버섯인데, 여기 보면 돌처럼 딱딱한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서 버섯이 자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를 씹으면 돌 같은 맛이 나요. 얘를 꼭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근데 얘는 손으로 찢으셔도 되고 아니면 칼로 자르셔도 돼요. 잡채를 볶을 때는 넓은 팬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제일 먼저 볶을 거는 양파하고 파 먼저 볶을게요. 소금 살짝 두르고, 잡채를 물이 안 생기게 하려면 볶은 채소 이런 게 빨리 식어야 돼요. 뜨거우면 물이 생기기 때문에 넓은 그릇이나 쟁반에 펼쳐서 볶은 야채를 전부 다, 다 식혀줄 거예요. 그리고 소금 살짝. 다 센 불에서 볶고 있어요. 어묵은 자체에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좀 볶기만 할게요. 약간 노릇노릇해지면 맛있는 정도가 되니까 이때까지만 볶아주세요. 어묵을 좋아하시면 넣으셔도 되고, 난 어묵이 싫다 그러면 어묵 대신 콩나물 같은 거 넣어주셔도 괜찮아요. 파프리카는 살짝만 볶을 거예요. 목이버섯은 그 돌기를 제거한 다음에 물로 여러 번 씻어서 특유의 냄새를 제거했어요. 얘도 약간 소금 넣고 볶을게요. 어, 이게 탁탁 튀는 소리가 나거든요. 이때까지만 볶아주시면 괜찮아요. 소리 들리시죠? 탁탁. 어이. 자, 이제 고기 볶을 거예요. 고기에는 약간의 후춧가루, 백후춧가루가 있으면 백후춧가루 넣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잡채는 다양하게 방법을 하시는데요. 저는 그냥 각각의 재료를 볶아서 색도 살리고 맛도 각각 살리기 위해서 따로따로 볶아요. 고기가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익을 때쯤 표고버섯을 넣을 거예요. 그러면 고기에서 나오는 물이 이 표고에 배면서 표고도 맛이 있어져서 서로 좋은 역할을 하거든요. 버섯이 부들부들해지고 국물이 없을 때까지 볶아주시면 되는데, 팬이 넓으면 넓을수록 닿는 면이 열선이 넓으니까 쉽게 국물을 제거할 수가 있어요. 근데 공중팬 같은 경우 다, 바닥면이 좁으면 국물이 한참 동안 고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고기를 볶게 되거든요. 그럼 고기가 질겨지니까 될 수 있으면 넓은 팬에 볶으시면 좋겠어요. 따온 거라고 표고를 많이 넣었더니 기름이 좀 부족해요. 들기름이나 참기름 좀 넣어서 끓여 올려줄게요.
당면에 넣을 양념 미리 개어 놓을게요. 간장, 굴소스, 식용유, 흑설탕, 물엿 잘 섞을게요. 당면은 삼십 분 전에 미지근한 물에 담가 놨어요. 근데 이제 당면을 불리지 않은 채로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러면 삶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 아무래도 딱딱한 채로 하다 보면 양념 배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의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흐물흐물 해주면 삶을 저기 찬물로 가서 얼른 씻어갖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투명하게 되는 게 보이실까요? 수분이 사라지면서 얘가 떡처럼 변하는, 한 덩어리처럼 움직이는 순간이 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팬에 당면이 들러붙기 시작해요. 그리고 비 오는 소리처럼 소리가 나거든요. 보이시죠? 한 덩어리처럼 움직이는 거. 이럴 때까지 볶아주셔야 돼요. 자, 이제 끌게요. 투명하게 서로 다 엉겨 붙은 것처럼 되어 있으니까 이제 잘 볶아진 거예요. 근데 이 상태로는 너무 뜨거워서 못하니까 조금만 식혀가지고 할게요. 최종 간은 소금, 참기름, 후추. 후추를 좀 많이 들어가야 맛있어요.
딱 그 볼만 나와.
음, 씨. 이쁘게 보이지. 씨. 자, 이제 간을 볼 건데요. 후추가 좀 매콤하게 들어가야 얘가 깔끔하고 맛있어요. 배고추 쓰면 좀 더 색깔이 검지 않으니까 배고추가 준비되어 있어야 되는. 더, 더 됐어요. 깨 부어주세요. 써! 그건 아니죠. 뭐 하시는 겁니까?
<laughs> 다 쓰려고 한 거 아니었어?
아, 아니, 아직 뭐 참기름, 들기름은 고기 말고는 들어가는 게 없어요. 간 볼 게 없네. 그냥 퍼펙트입니다. 퍼펙트.
나 시금치 싫어.
음, 너무 맛있다. 어떻게? 버섯? 역시 후추가 들어가야 돼. 저 같은 경우에는 먹기 직전에 생마늘을 다져서 듬뿍 넣어서 먹으면 또 맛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취향껏 해서 지금 이게 삼백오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 소분해서 냉동해 놓으시면 전자레인지에 돌리시면 금방 할 것 같고 제 밥도 하실 수 있고 아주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잡채가 완성됐어요. 잡채가 이게 각각의 재료를 볶아서 간만 맞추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의외로 실패할 확률이 적어요. 그러니까 면 아까 삶는 거 삶아서 볶아서 국물 없이 해가지고 그 면만 성공하시면 얼마든지 야채도 다 각각 볶으셔서 식혀서 하셔야지만 물이 안 생겨요. 너무너무 맛있게 잘 됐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음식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